아니 래퍼가 축가하는 거 보셨어요? 아니 무슨 대학교 축제도 아니고 갑자기 결혼식장에 와가지고 뭔 노래가 있겠습니까 래퍼가. 신랑 신부 결혼 축하드리고요, 행복하게 사세요 하면서 이제
모를 수도 있잖아요, 사람들이.
뭐,
김동현은 아는데 그리는 아직 낯서니까.
아 피디님도 약간 이영자 씨 이거 연락된 거 아니에요 사전에?
네.
아 거참 진짜 이런 거 좋아해요. 제 결혼식에는 누가 축가를 하게 될까요? 도끼요? 도끼 형이 와서 외제차 이런 거 하면 어떡해요? 금체인 너도 걸 수 있어 이런 거 하면 내 옆에 있어. 아 잠깐만, 저 재정비 좀 거울에서.
최근에 고등래퍼에서 멋진 활약을 해주신 분이죠. 바로 MC 그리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럼 큰 박수와 함께 멋진 무대 청해보겠습니다. 야, 축하드립니다. MC 그리라고 합니다. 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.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. Yeah. Let's get it. 내 품밖에 위험하단 거야. 내 말에서 못 끝내는 내 말이 그거라도 네 말은 어떻게 아무 일이 생기지 않아도 너 위험해. 네 옆에 가족 이외에는 위에 너네. Yellow hair, yeah I like it. 검은 머리 아니어도 너라면 I like it. 우리 부모님도 동의할 그 거울을 봐. 이불 밖에 나가지 말란 이유를 모르나 봐. 너 stay with me. 네 옆에만 있잖아 멀래. 내가 너 위해서란 걸 알지 역시. 널 차버린 저 남자는 정말 미쳤지. 나처럼 이불 안에 숨겨둔 네 책임 못지. 난 다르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널 감동시킬 입에 준비하고 있네. 우리들의 미래 믿어주는 것도 수지만 믿고 이불 안에 있어. 위험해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어. Yeah. 이 노래 모르신다고 합니다. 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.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. Yeah. 예뻐서 말도 다 쳐다만 봐도 살아버릴 것 같아. 너의 빅백도 보니까 그랬어. 핑계 파워 없이도 넌 너에게만 매제. 그래 넌 너무 예뻐서 말야 누가 쳐다만 봐도 사라질 것만 같아. 난 너의 빅백도 보니까 그랬어. 너에게만 매제. 이불 밖은 위험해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어.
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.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. Yeah. 꺼져 바야.
감사합니다. 네, 정말 너무나도 흥 넘치고 멋진 무대 선사해주신 MC 그리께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